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아내의 특징 일 가지. 사랑받는 아내의 특징은 문화와 시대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심리학, 사회학 연구, 세계적 통계, 그리고 부부 관계 연구자들의 공통된 결론을 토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아래 요발까지는 대표적이고 세계적인 통계 사례로 뒷받침된 특징입니다. 일. 따뜻한 공감과 경청. 하버드 대학교의 행복 연구 그랜트 스터디 칠십오 년간 추적에 따르면 배우자의 공감과 대화 능력이 결혼 만족도의 핵심 요인이라고 합니다. 미국, 유럽의 부부 만족도 조사에서 배우자가 내 말을 진심으로 들어주는 것이 가장 큰 행복 요인 일 위로 꼽혔습니다. 인 존중과 지지. 지지 고트만 연구소 존 고트만에 따르면 남편의 꿈과 목표를 존중해주는 아내일수록 이혼율이 현저히 낮음을 발표했습니다. 세계 통계로 오이시디 십오 개국 조사에서 서로의 성취를 지지한다고 답한 부부는 그렇지 않은 부부보다 결혼 만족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 높았답니다. 삼. 긍정적인 성격과 유머 감각. 영국 런던 대학교 University College London의 연구에서 부부가 함께 웃을 때 스트레스 호르몬이 삼십 퍼센트 줄고 애착 호르몬인 옥시토신이 상승했다고 합니다. 남편을 잘 웃게 해주는 아내는 각국 문화에서 공통적으로 이상적인 배우자로 꼽힙니다. C. 헌신적이지만 자기 관리도 하는 아내. 세계적 통계로 미국 갈룹 조사에서 배우자 만족도를 높이는 요소 중 하나가 자기 자신을 돌보고 매력을 유지하는 태도였습니다. 한국, 일본, 미국 등에서 공통적으로 가정에 헌신하지만 자기 관리도 하는 아내가 가장 이상적이라는 결과로 알려졌습니다. 오. 가정과 관계를 따뜻하게 만드는 능력. 미국 심리학협회 에이피에이 보고서에서 가정을 평안하게 유지하는 정서적 분위기가 부부 만족도에 큰 영향을 주었다고 했습니다. 전 세계 결혼 상담에서 공통적으로 집에 들어오면 내 마음이 편해지는 배우자가 가장 사랑받는 배우자로 꼽힙니다. 육. 신뢰성과 정직함. 세계 조사 퓨 리서치 센터 설문에 따르면 배우자에게 신뢰를 느끼는가? 라는 질문에 긍정적으로 답한 어, 부부는 구십 퍼센트 이상 결혼 만족도를 유지했고 신뢰가 깨진 부부는 이혼율이 세 배 이상 높았습니다. 칠. 함께 성장하려는 태도. 영국 캠브리지대 연구에서 함께 배우고 새로운 경험을 공유하는 부부일수록 친밀감이 높아지고 갈등 회복 속도도 빠르다고 밝혔습니다. 여행, 독서, 신앙, 취미를 공유하는 부부가 세계적으로 오래도록 사랑받는 아내상으로 통계에 나타났습니다. 엘리너 루즈벨트, 미국 대통령 프랭클린 루즈벨트의 아내는 남편을 내조하면서도 사회적 약자를 위해 헌신했고 남편의 장애와 정치적 어려움 속에서도 굳건히 곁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가장 존경받는 퍼스트레이디로 사랑받았습니다. 성경 잠언 삼십일 장 십 절 십일 절에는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라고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리하면 공감, 존중, 긍정, 자기관리, 폐, 온건한 분위기, 신뢰, 함께 성장이 가장 사랑받는 아내의 칠 대 특징입니다.